오늘 창체 활동을 했는데 내가 인형이 되고 인형이 아공이가 됐는데 <laughs> 거기서 내가 무슨 말 했냐면 너는 너의 의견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더 많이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.
그러면 왜 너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라갔던 것 같아?
자신감이 없어서 계속 남의 의견만 따라갔던 것 같고.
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?
지금 학교에서 반장도 해보고 그러면서 나도 뭔가 책임감 있게 뭔가를 해보고 자치 회의를 통해서 뭐 의견도 전달하고 그러면서 점점 훈련을 해가고 있는 것 같아. 아직은 부족하지만 지금 계속 훈련을 하면서 하면 언젠간 나도 잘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. 내 의견을 소신 있게 말할 수 있고 줏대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.
좋은 걸 배우고 있네요.
네.